자, 언론에 2024년 6월 2일에 발표를 했고요. 이러다가 건물이 폭삭 날벼락이 맞을 수도 있다. 2023년도에 무려 24만 채가 불법 건축물로 적발됐다고 국토교통부 통계자료가 나왔습니다. 무려 24만 채입니다. 24만 채. 자, 주거용 같은 경우는 11만 4,117건, 비주거용이 12만 6,068건입니다. 그러니까 비주거용이 더 많이 나왔는데요. 거의 뭐 50%에 육박하게 주거용과 비주거용이 불법 건축물로 걸리게 된 부분이 되겠고요. 총 24만 185건이 불법 건축물로 걸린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대부분의 불법 건축물의 위반 내용이 뭐냐면 무허가 건축, 즉 건축 허가를 받지 않고 그냥 불법 행위를 하는 부분이 되겠고요. 무신고, 즉 건축 신고 행위를 하지 않고 위반을 한 내용이 20만 8,918건이기 때문에 대략 한 21만 건이 무허가로 증축이라든가 개조라든가 용도 변경이라든가 다양한 위반 행위를 하고 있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상당히 심각하고요. 거의 뭐 시정명령이 나오면은 이 시정 건수가 고작 8% 수준이기 때문에 92%는 그냥 이행강제금을 낸다든지 아니면 이행강제금도 안 내고 또 경매라든가 공매 절차를 밟아서 넘어가는 경우들이 있다. 그래서 시정 건수가 8% 수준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심각하지 않느냐. 그래서 오래된 건축물 같은 경우는 불법 행위를 하다가 건물이 폭삭 날벼락으로 무너질 수도 있다. 이렇게 언론기사로 비판하고 있습니다. 자, 24만 185건. 자, 그러면은 이행강제금의 그 액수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반 건축물에 부과된 이행강제금은 2023년도에만 무려 1987억 원입니다. 약 13만 건의 이행강제금이 나갔고요. 거의 뭐 2천억 원이 달하는 어마어마한 금액이 이행강제금으로 나갔고요. 자, 징수금액, 최종적으로 징수한 금액은 1220억 원. 상당히 많은 금액이 징수가 됐습니다. 자, 그러니까 거의 뭐 2천억 원이 이행강제금으로 부과됐는데 1220억 원이면은 50%가 조금 넘는 대략 한 60% 정도의 금액만 징수되고 있다. 나머지 40%는 이행강제금을 내지 않고 있다. 이렇게 또 해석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한 해에 무려 1220억 원이 이행강제금으로 징수되고 있습니다. 자, 서울 같은 경우는요, 836억 원이 이행강제금으로 부과됐고요. 징수금액은 538억 원입니다. 538억 원. 상당히 큰 규모의 금액이 징수금액으로 들어가고 있다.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허가권자는 위반 건축물 이행기간까지 시정명령을 이행하지 않으면 이행강제금을 계속해서 부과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위반 건축물의 그 건수가 24만 채, 징수금액은 무려 1220억 원, 상당히 큰 규모의 징수금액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불법 건축물에 걸린 사람이 24만 채가 되는데요. 자, 불법 건축물에 걸리게 되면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법 건축물에 걸리면 두 가지 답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는 원상복구를 해라. 자, 불법 건축물에 걸리면은 무엇이 불법인지를 시정명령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뭐 4층 베란다를 불법으로 확장을 했고, 아니면 1층의 일부분을 불법으로 확장을 했고, 여러 가지 내용들이 나오거든요. 그 부분을 원상복구를 해야 됩니다. 원상복구를 하지 않으면 시정할 때까지 이행강제금을 계속해서 낼 수밖에 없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도 예전 건물주가 불법행위를 했는데 내가 그 건물을 사서 들어가는 경우에는 대략 한 75%까지 감면 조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감면 조치가 너무 크기 때문에 원상복구를 하지 않고 그냥 임대료가 더 큽니다. 임대료가 더 크기 때문에 위반 행위를 원상복구하지 않는다. 자, 그러면 뭐냐? 이행강제금이 임대료보다 더 크다면 원상복구를 하겠죠. 그러나 현재 상황으로는 임대료가 이행강제금보다 훨씬 많이 벌기 때문에 차라리 임대료 많이 받아서 이행강제금을 조금 조금씩 내는 게 낫겠다. 이런 행위를 지금 하고 있는 게 현장의 소식이고요. 그리고 이제 음식점 하는 경우는 이 불법 건축물에 걸리게 되면은 영업정지를 받습니다. 영업정지를 받고 전세대출도 연장이 안 됩니다. 이러기 때문에 불법 건축물에 걸리게 되면은 원상복구가 답이다. 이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혹시 여기에 해당되는 건물주 같은 부분은 여러분이 잘 보시고 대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